미국 주식하자 실SQ. 너나 잘 먹어라. 어? 지조 지조시드로 잘 먹어. 어? 지조시드. 지조시잖아 지조 어차피. 어? 200% 먹으면 뭐해? 어? 2천만 원도 안 되네. 지조수로 몇 번 먹는 거보다 어? 대물조수로 한 번 먹는 게 나아. 어. 너무하다고 하는데 누가 너무한 거야? 난 가만히 있었는데 이 사람이 나 배 아프라고 자꾸 올리잖아. 누가 잘못이지? 누가 잘못일까? 누가 먼저 시작했지? 이런 얘기 들어도 얘는 기분 좋아. 왜냐면 땄으니까. 어? 내가 졌어요 또 어차피 이렇게 말해도. 지가 종목 추천해달라 했으면서 그 종목 추천한 게 아니잖아. 이건 알고 있는 거냐 실SQ. 지금 들어가서 나 망하라고? 이 자식아.
하긴 쥐지오로 몇 번 먹는 거보다 진추로 몇 번 먹으면 평생 몸 바친다 이응이응.